어제 다음날 아침입니다. <laughs> 날짜를 정확하게 잘 모르겠네. 지금 2월 7일이고 아침 9시.
2023년 2월 7일 화요일.
아, 알았다. 숙소에 체크아웃을 했어요. 아, 숙소에 자는데 밤새도록 쾌쾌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숙소가 안 좋나 싶었더니 이 동네가 그렇네. 이 유황 냄새 같은 건가 보다. 온 동네가 이 냄새 때문에 좀 역하네. 계속 맡고 있으니까. 저는 오늘 이제 오클랜드로 갑니다. 오클랜드로 가서 차를 반납하고 오클랜드 시내에서 잠을 자고 내일 한국으로 가는데, 그 전에 제가 어디 좀 들렀다 갈 거라서 그 전에 밥 먹을 거 사려고 마트 왔어요. 그전에는 바나나들이 잘 익어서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오늘은 바나나들이 영 아니네. 아, 이게 무료가 아니구나. <laughs> 지갑을 안 들고 와서. 입장료는 37불, 우리 돈으로 3만원 정도 합니다. Hi, hello. This is my ticket.
Thank you. Where are you coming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So before you walk, we got a couple of safety. Everything okay?
Okay.
Yeah.
Yeah.
Just go one way like this one. This part.
Good.
Enjoy. Thank you.
Thank you.
Hello.
아, 이게 나무였구나. 엄청 크다. 한 40분 정도 걸리는 코스라고 하네요. 아침 산책으로 딱 좋겠다. 아, 근데 공기가 진짜 좋다. 여기 좀 좁아요. 오, 놀래라. <laughs> 놀래라. <laughs> 놀란 거지 무서운 건 아니에요. 여기도 인원 제한을 두네요. 제가 여기를 왜 왔냐면 이번 북섬 여행은 크게 제가 계획이 없이 와가지고 그냥 아침에 발길 닿는 대로 갈 거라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일어나가지고 어디 갈지 고민하다가 구글맵을 봤어요. 그래서 여기가 뜨더라고. 그래서 여기 보니까 예전에 주라기 공원 2 촬영한 데이기도 하고 제가 좀 그런 공룡 이런 거 좀 관심이 있거든요. 주라기 공원을 촬영했다는 거는 여기가 공룡들이 살았을 만한 그런 서식지의 느낌 난다는 소리니까 궁금해서 와보게 됐어요. 오니까 진짜 좀 되게 숲이 울창하네. 여기는 레드우즈 트리워크라 해서 뭐 붉은 나무들이겠지? 붉은 나무들이 있는 데를 걷는 데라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요런 다리를 28개 정도를 걷는데요. 그러니까 사실은 평지를 걷는 것보다는 조금 불편하긴 한데 그 폭도 좀 좁아서 폭이 한 뼘, 두 뼘 반 되겠다. 두 뼘 반 안 되겠다. 저기 보이는 게 저기 아마 조명 같은데?
이렇게 많이 보이죠? 여기 영업시간이, 영업시간이라고 하면 좀 그렇네. 운영시간이 11시까지라고 하더라고요. 저녁 11시. 밤에도 오시면은 저는 조명에 불을 켜놔가지고 되게 이쁘게 볼 수 있나 보다. 멋있겠다. 밤에 와도. 어제 밤에 올 걸 그랬나? 아, 밤에 오면 무섭지. 이쁘다. 요렇게 보이는 요것들은 많이 보셨죠? 어릴 때부터. 저거는 나무고사리과에 속하는 식물이래요. 약간 고사리지, 고사리 어떻게 보면은 엄청 많네. 저기 어제 와이망고 거기 갔을 때도 엄청 많더니 여기도 엄청 많네요. 저기 근데 이렇게 막 넓게 우산처럼, 파라솔 우산처럼 펼쳐져 있으니까 저것도 은근 이쁘다. 장관이네. 그리고 여기 좋은 게 벌레가 없어. 모기 한 번도 안 물렸거든요. 호주랑 뉴질랜드 전체적으로. 나 모기 진짜 싫어하는데. 그리고 오, 놀라라 놀라라. 이 철제 계단이 흔들리네. 깜짝 놀랐네. 얘가 제일 키 큰 나무인가 보다. Tallest. 와, 끝이 안 보이네. 아, 공기 좋다. 놀래라. 아유, 벌써 끝이야? 다 왔는데? 뭘 40분이 걸려? 15분도 안 걸렸구만. <laughs> 아니, 저는 설명을 다 읽고 하면은 40분 걸리는가 보다. 저는 귀찮아서 설명 안 읽었거든요. 밑에 내려가서 좀만 더 걸을까? 아니, 근데 비가 와서 땅이 좀 축축하던데 신발 버릴 텐데. 그래도 좀만 걸을게요. 여기까지 왔으니까. 위에서 보는 거랑 밑에서 보는 거랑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서 걷는 것도 되게 좋았는데 아래에서 걷는 것도 되게 좋은데요? 느낌이 다른데? 어디가 더 좋다고 할 수는 없고 보이는 view가 다르니까. 이거는 밑에서 위를 쳐다보잖아요. 위에서는 위랑 아래를 더 동시에 쳐다볼 수 있긴 한데 진짜 울창하다. 위에서 보는 거랑 다르다. 저기 시내에서 유황 냄새만 실컷 맡다가 여기서 좀 좋은 공기 마시니까 굉장히 상쾌하다. 날씨도 딱 좋아하는 날씨고 여러분들의 공기를 좀 맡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하긴 뭐 한국에도 이런 데 많지. 원래는 제 오늘 계획이 로토루아에서 핫워터 비치라고 있어요. 저기 오른쪽 좀 북동쪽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바닷가인데 해변인데 해변에 모래를 좀 파면은 온천물이 나와서 바닷물이 뜨겁게 이제 거기도 온천욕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를 가려고 했는데 거기까지 가는데 한 3시간 걸리고 거기서 오클랜드 시티까지 가는데 또 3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차 반납 시간도 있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오늘은 오클랜드로 가게 됐습니다.
오클랜드 시내 들어와서 좀 차로 좀 돌아보고 구경도 좀 하려고 했더니 신호도 너무 많고 또 신호도 엄청 빨리 끊기고 도로도 엄청 좁고 요 운전해서 다닐 때가 아닙니다. <laughs> 그냥 렌트카 반납하러 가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계속 신호등 앞인데도 신호가 엄청 짧아요. 봐봐봐. 지금 차 2대? 3대? 이 정도면 3대 지나갔잖아요. 제가 거의 한 30분을 계속 돌았어요, 시티 쪽을. 그냥 근데 보니까 주차할 데도 없고, 제 원래 계획은 차로 시내 좀 돌면서 여기저기 볼 게 있나 하고 한번 돌아보고 제 오늘 숙소에다가 짐도 좀 풀고 나오려고 했더니 뉴질랜드 여기 오클랜드 시티에는 주차도 잘 허락되지도 않고 차선이 좁아가지고 주차할 데도 없고 주차 타워에 대려고 하니까 돈도 만만치도 않고 <laughs> 지금 여기서 내가 무슨 운전한단 말이고, 여기서 운전 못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외곽에서만 있다가 시티 쪽 운전을 내가 너무 쉽게 봤나봐. 그냥 바로 렌트카 반납하러 가겠습니다. 차 반납하기 전에 기름 넣으러 왔어요. 실 만땅. 자, 이제 차 반납하러 가자. 혹시 모르니까 차 좀 찍어 놓고. 이렇게 끝에서 찍을 것도 없긴 하다. 앞에 원래 유리콕은 원래 있었고. 수고했다 야리스. 저는 이제 차 반납하고 시티로 가겠습니다. 와, 이 영상 잘 찍어놨다. 저기 창문에 그 스크래치 난 걸로 물어보더라고요 갑자기. 그래갖고 내가 아, 그거 원래 있었다고 찍어놓은 거 보라고 하니까 아무 말 안 하네요. 다행이다. 괜히 덮어실 뻔했네. 여러분 혹시나 차 빌릴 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렌트카 사무실에서 공항까지 무료 셔틀 타고 공항 왔어요. 여기서 시내 가는 차 탈 겁니다. 아마 기다리는 사람이 꽤 있는 거 보니까 버스가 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버스 요금은 17불이라고 하네요. 14,000원 정도? 14,000원, 15,000원 정도? 왔다. 이 버스입니다. 아, 놀래라. 시내까지는 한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제 버스에서 내렸고요. 숙소까지는 한 7분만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버스에서 내리니까 용두산 공원 있네. 스카이타워가 있습니다. 스카이타워. 이게 남반구? 지구상에서 남반구에서는 제일 높은 거라고 하는데, 체크인했고 베개 커버랑 이불이랑 커버 받았어요. 좀 씻고 밥 먹으러 나가야겠어요. 숙소에 짐 풀고 근처에 밥 먹으러 가려다가 숙소 밑에 식당이 있어서 들어왔어요. 평점도 나쁘지 않고 먹고 싶은 돈가스가 있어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먹을만해요. 밥 잘 먹고 나왔습니다. 막 그렇게 뛰어나게 맛있는 건 아닌데 제가 최근 들어서 먹었던 밥들이 실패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중에는 그래도 좀 나은 편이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사장님이 한국인이셨더라고. 나갈 때 한국말로 인사해 주시네. 저는 이제 여기 오클랜드 시티 돌아보고 숙소 들어가서 쉬고 내일 아침 일찍 나갈 예정입니다. 저는 이상하게 이렇게 호주 시드니랑 여기 뉴질랜드 오클랜드죠. 여기 시내가 왜 이렇게 좀 홍콩이랑도 느낌이 비슷하지? 홍콩도 영국이 가지고 있었잖아요. 최근에 반환했지만. 그러니까 홍콩이나 호주 시드니나 여기 뉴질랜드 오클랜드나 영국령이라서 그런지 좀 그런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은 제가 한국 가는 날 아침 8일 7시 7분이네요. 와, 자는데 방이 어찌나 춥던지 제가 태어나서 잔 방 중에 태어나서 진짜로 제일 추웠다. 이불을 머리 끝까지 덮어쓰고 잤네. 와, 진짜 추웠네요. 면도도 안 했어요. 면도하니까 자꾸 다쳐서. 어제 내렸던 스카이 드라이브였나? 뭐 그런 거 있어요. 버스. 그거 타고 공항까지 이동하겠습니다. 한국 갑니다 이제. 야, 마스크를 거의 한 달 만에 끼니까 엄청 불편하네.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비행기 탔고요.
저희 대한항공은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갑니다. 비행기 시간이 11시간 반이네요.
여러분께서는 비행기 모드로 변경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뵙겠습니다. 인천 도착. <laughs> 11시간 반 걸리니까 와, 죽겠네 죽겠어.
This is a non-stop express train bound for
머리가 개판이네. 한 달 동안 머리를 안 잘랐더만. 공항철도 타고 서울역으로 갑니다. 저는 부산역에 잘 도착했고 이제 택시 타고 가야 되겠어요, 집까지. 지금 시간은 이번 길었던 호주랑 뉴질랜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전 또 다음 여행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손이 없어서 <laughs> 손이. 다음에 뵐게요. 안녕.